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MAZZER 슈퍼졸리 그라인더의 순정 64mm 칼날입니다. 최고의 커피 맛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63,000원에 만나보세요. 커피 추출의 완벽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주방 변화를 경험하세요. 독일 몬타 IH 매직냄비 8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5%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몬타냄비를 69,000원에. 3위입니다. 헬로키티 다회용 쇼핑백으로 즐겁고 실속 있게 넉넉한 수납력에 귀여움까지 더해진 이 쇼핑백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베이킹 용품 쇼핑도 기분 좋게. 2위입니다. 라이프온 식탁매트. 지금 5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세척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1위입니다. 락앤락 데일리 핸들 콜드컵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겨보세요. 720ml 넉넉한 용량의 예쁜 옐로우 컬러가 기분까지 좋게 하죠. 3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